바람길 타세요.
바로 앞에서 뛰면 못, 못 타.
계속 뛰어야 되는데?
이렇게 밑에서 나이씨.
아, 왜 내려, 왜 내려? 아, 여기 있는 데까지 와야지 왜 내려? 나, 나 죽고 나서 올라오는구나, 또. 죽고 나서.
소신껏 가봐야지.
빨리 오세요. 어, 여기 있어. 빨리 와! 제발 빨리 와. 딸기랑 있어!
나 들어가지 마. 그럼 좀 뒤로 뒤로 도망와. 걔 걔네들 걔네들 안, 안, 안 와. 지네 못 잡냐고 아빠도.
빨리 와, 빨리!
어떻게 빨리 가냐고. <laughs> 빨리 가는.
아, 빨리 왔어야지! 아, 치우커진 다 잡았었는데, 이거. 같이 가. 아이, 같이 움직여야지. 파티 해놓고도 다 따로따로 움직이면 이거 어떻게 해.
단합이 안 되는구나.
아니, 잘 따라와야지. 왜 형님 거기서 왜 내리냐고. 아, 여기서 한가롭게 또 몹을 잡고 있네.
아, 서 있는데 안 보여 나한테.
저거 징 찍은 거 징 찾아, 찾는 건 알죠, 형님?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 모르시나?
몰라요. 아, 몰라요.
앞에 하나 있어요.
에이, 얘 잡어.
대장군 시. 이 새끼가 씨.
어.
도망가려고.
열 마리 완료됐고. 그럼 시프트 에프 십이 번 돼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
다른 캐릭은 보여요. 적은가 봐.
홀이 안 보여요. 어떻게 하면 좋아요?
내가 왜 안 보여? 나 투명 인간이지 뭐.
안 봐도
이거 드세요, 형수님. 왜 형님이 먹냐고.
보고 다 되는데.
어차피 경험치도 못 올리는 사람이 있나 참.
경험, 경험치 안 올라가잖아요, 형님.
아, 나 진짜 저 욕심 많아 진짜 큰일 났네 진짜.
아니 안 먹길래 먹었어.
아, 형수님 먹으라고 놔둔 거지 일부러. 형수님이 지금 레벨이 저거 육십칠인데.